자, 이번 개념은 수의 크기 비교하기입니다. 우리 3학년 과정에서요. 두 수의 크기 비교하기를 공부를 했어요. 기억이 나시나요? <laughs> 우리 머릿속에 막 지우개가 들어있어서 가끔씩 막 <laughs> 배운 내용들이 기억이 안 나는데 두 수의 크기 비교를 할 때는 자릿수부터 비교를 했습니다. 세 자릿수인지 두 자릿수인지 비교를 해서 세 자릿수는 무조건 이기는 거야. 두 자릿수를. 막 이겨. 123 하고 99 있다라고 해도 99 상관없어요. 130, 123이라고 했나? 123이 이기는 거예요. 세 자릿수가. 여기서 똑같습니다. 큰 수의 크기 비교를 할 때도 자릿수부터 먼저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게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확인할 일입니다. 내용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자릿수가 같은지 다른지 비교를 하자. 얘를 볼까요? 짠! 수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수가 크잖아. 세 자리, 두 자리인지 확인이 바로 안 되죠? 끊어봐야죠. 하나씩 세봐야 됩니다. 눈으로 대충 비슷한데요? 에이, 그러면 안 되지. 얘들아. 4개씩, 4개씩 1의 자리에서부터 끊어요. 여기는 9자리 수. 자, 여기는 8자리 수. 얘가 이긴 거야. 다른 거 볼 필요 없습니다. 자릿수를 확인한 다음에 자릿수가 다를 때는 자릿수가 많은 수가 더 큰 수가 돼요. 그래서 이쪽 왼쪽 수가 더 크다 기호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맨날 이렇게 자릿수가 다를 수는 없죠. 같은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그럴 때는요. 모르겠다. <laughs> 자, 방법이 있어요. 자릿수부터 우선 확인을 해야 돼요. 짠짠짠짠 요렇게. 여기 10자리, 여기도 10자리 수 똑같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했더라? 3학년 때도 사실 했는데 기억나요? 그렇지, 그렇지. 높은 자릿수부터 차례차례 비교를 해주는 겁니다. 여기 1의 자릿수? 아니고 높은 자릿수. <laughs> 여기 높은 자릿수라 함은 가장 왼쪽 수를 말하는 거예요. 짠, 짠. 10억짜리가 되겠네요. 10억이 1, 1. 똑같아. 비겼어, 비겼어. 그러면은 다음 사람이 <laughs> 다음 여러분들 가위바위보 할 때 편 먹어서 할 때 한 명씩 한 명씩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이렇게 딱 했을 때 비기면 그 다음 사람 하지 않아요? 아닌가? 선생님 동네에서만 있었던 얘기인가? <laughs> 그거는 취소. 얘랑 얘랑 비교했잖아. 그럼 똑같으면 그 다음 사람한테서 승부를 내야 된단 말이에요. 억자리 수를 보니까 여기는 3이에요. 여기는 5예요. 누가 더 커요? 당연히 5가 더 크죠. 그러면 5가 억의 자릿수로 있는 자, 오른쪽 수가 더 큰 수가 되는 겁니다. 보세요. 15억. 뒤엔 사실 볼 것도 없어요. 여기서 이겨버렸기 때문에 여기 뒤에는 비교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래도 한번 읽어볼까? 15억 248만 9253. 얘가 더 큰 거야. 그죠?
높은 자릿수부터 차례차례 비교한다. 근데 만약에 여기와 여기가요 3이에요. 똑같네, 똑같네. 그럼 누구를 비교합니까? 그 다음 자리. 천만 자리 숫자를 비교하는 겁니다. 천만은 여기가 더 크네. 여기가 29029. 그러면 왼쪽 수가 더 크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요 문제에서는 여기서 벌써 결판이 났어요. 계속 만약에 수가 똑같아. 똑같아. 여기까지 똑같아. 1의 자리 수까지 똑같아. 그럼 둘이 똑같은 거지 뭐. 그쵸? 자, 수의 크기 비교는 우리 사실 3학년 때도 비슷한 과정을 공부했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용 정리할까요? 자릿수가 똑같다! 그러면 높은 자릿수부터 차례차례를 비교해서 결판이 난 쪽, 수가 큰 쪽에 있는 더 큰 쪽에 있는 수가 더 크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어요.